안녕! 우리는 핵인싸클럽의 서윤, 건령,
우리는 도담.
혜인입니다.
와!
요새 어떤 거 하고 놀아요? 장난감.
슬라임이요. 당연히 슬라임이죠. 토끼 모자.
아, 맞아요. 토끼
네, 토끼 모자
토끼 모자 맞아
모자 이렇게.
요즘에 진짜 유행이에요.
맞아.
맞아요.
인스는 인스 스티커 같은 건데 진짜 이쁘거든요. 이제 아기자기하면 여자애들한테 인기 많잖아요.
가져가면 친구들이 좋아해요?
네. 어, 친구들이 막 진짜 그 애들 각 그 팀이 있는데 거기는 슬라임, 여기는 인싸 떡메, 그리고 여기는 뭐 fidget spinner 이렇게 있어가지고 모여서 막 놀아요.
몰려들어요. 몰려들어요. 그리고 다꾸 아세요, 다꾸?
아 맞아 맞아 맞아.
다이어리 꾸미기.
다꾸 다이어리 꾸미기 맞지? 다꾸도 많이 해.
아!
다꾸 완전 재밌어. 선생님이 굉장히 마, 마스킹 테이프 마테하고 인스 같은 거 굉장히 좋아해요. 마테. 그거를 선생님이 하신 걸 보고 저희 반 여자애들이 어 재밌겠다 해가지고 막 인스 막 엄청 많이 사고 막 나도 이거 하고 싶다 하면서 막 하나만 줘 하면서 약간 거래식으로.
인스가 한 팩에 오천 원이에요, 저희. 제가 팔아요, 참고로. 살게요. 하나 살게요.
너 얼마예요? 할인 좀 해주세요, 할인. <laughs>
저희 친하니까 이천 원 콜? 이천 원 콜? 언니 깎아줘. 언니.
방금 말한 것 중에 가지고 온 거 있어요?
네. 아, 네! 저 있습니다. 인스랑 우선 떡메랑 슬라임 그리고 토끼 모자.
토끼 모자 하고요. fidget cube.
슬라임 두 개랑 토끼 모자랑 뭐 메모지 같은 거 샀어요.
좀 특이한 슬라임 좀 준비, 토끼 모자 준비했고 예쁜 펜 같은 거 되게 좀 인형을 준비해봤어요.
가져온 장난감들을 소개할 거예요. 어. 소개 잘 할 수 있어요?
네.
네.
몸을 한번 풀어볼 거예요.
몸을 아, 있어요?
이거 벌칙 벌칙 있어요?
결과에 따라서 나중에 장난감 소개 시간이 달라질 거예요.
와, 재밌겠다.
안 돼, 안 돼.
와, 나 진짜. 꼭 우리가 이겨야 돼. 아, 기껏 이렇게 준비를 다 해서 왔는데 나 요만큼밖에 소개를 못한다니. 묵지, 묵지, 묵지.
묵지, 묵묵지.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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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와, 정말 좋다.
머리 잘 쓰면 돼. 괜찮아, 걱정 마. 근데 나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건령이랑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건령이가 한다고 막 팀이 망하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하나, 둘, 셋.
인싸짱!
뭐, 다시.
<laughs> 인싸짱이잖아.
자, 어, 맞아.
왜 이래? 아, 처음부터 불안불안해. 안 돼, 이러면! 인싸짱!
인싸!
인싸다!
자음 퀴즈요. 자음 퀴즈.
이가 뭐예요?
다음 퀴즈는 뭐야?
근데 이름은 안 돼, 알았지?
아.
네.
시작!
힌트.
아니, 아무거나 말하면 돼, 아무거나.
아, 인싸다, 인싸다, 인싸다.
고수.
감사.
정답!
예.
자, 일 대 영.
아, 이렇게 하는구나.
자, 두 번째 문제.
아무거나.
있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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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다.
사랑, 사랑, 사랑.
아, 있었다.
자, 정답. 자, 이 대 영입니다.
아, 이게 돼.
자, 이, 이번에 이 점짜리인데, 이번에는 한 팀, 한 팀, 한 팀, 한 팀 계속해서 못하는 팀이 지는 거야. 다음 문제.
인싸장! 인싸장, 인싸장.
그런 곡이랑 인정.
인정.
오케이, 그 다음.
우주 인싸다, 인싸다. 우주.
그 다음.
의자.
의자, 의자.
아, 아.
야, 인싸다, 인싸다, 인싸다.
인사다. 우주.
아니, 아니 말했잖아.
우주?
우주 방금 했어.
더러운 거. 아, 뭐지?
아, 어제 안? 오줌, 오줌, 오줌.
선생님 빨리.
오줌, <laughs> 오줌 인정, 인정.
오줌이라 그런 거예요. 더럽긴 한데 그래도.
오줌 인정. 자.
오짐?
어?
아, 진짜 어디서 욕을 아, 잠깐만.
그런 거 없잖아. 그런 거 다 누나스러워.
자, 없는 단어 하면 안 돼.
했잖아요, 했잖아요, 했잖아요.
일, 이,
우종, 우종.
삼.
뭐?
그런 거 없잖아.
조우종.
뭐래?
아, 이름, 이름, 이름.
자, 자, 조용, 조용, 조용. 뭐라고? 아, 이름은 안 돼, 이름은 안 돼.
아,
저요.
예.
아, 나.
자, 십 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십,
일,
십.
구, 아, 잠깐만!
팔, 칠, 육, 오,
잠깐만. 이, 이음, 이음 지금 뭐? 진짜, 진짜, 진짜 머리가 진짜 새하얘졌어. 뭐지? 아, 조금만 더 시간 주지. 십 초가 뭐야? 하면서. 잠깐만!
삼, 이, 일, 영, 땡!
자, 서윤 혜인팀 승리!
저요. 아, 나 이거 안 해요. 예!
방금 이 점짜리여서 사 대 영입니다. 자, 다음 문제.
저요!
인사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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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장.
서윤 혜인팀부터 먼저.
수고, 수고.
인싸장, 인싸장.
수거, 수, 수거,
사과.
수건.
어, 수건.
어, 좋아, 좋아.
오, 좋은데?
인정.
사각, 사각.
잠깐만요. 사기.
오, 사기!
정답.
이거 어떻게?
오!
어, 사고, 사고, 사.
사고, 사극.
살구. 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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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구.
살구? 정답, 정답.
예!
수갑, 수갑.
정답.
아.
수궁.
상갑.
아, 상감 있어요.
상군? 없지.
소고.
서기.
아, 시기, 시기.
서기.
어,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쥐어짜면서 했어요, 머리를.
칠, 육.
식음. 식음 아니, 아니, 식음.
시금치해도 시금.
지금 뜻이 뭔지 알면.
아니 뭐예요, 언니들도 뜻 모를 때 알려줘가지고 그냥 했잖아요.
<laughs>
저희도 해주세요. 식음 그냥 해주세요. 저 알고 있으니까 제가 말했겠죠. 식음 해요 그냥. 제가 제가 그러니까 어제 봤으니까 제가 생각이 날 거 아니에요
어디요?
뜻을 모르잖아.
지금. 아니, 너희도 모르잖아.
자, 오,
아, 식음,
사.
사, 삼, 이,
식음. 아, 선생님이 했죠 방금 전에.
이, 일.
일, 땡.
예!
자, 사 대 이. 삼 점짜리 문제입니다.
역전할 수 있어.
역전할 수 있겠다.
화이팅!
시작.
저요! 고기. 유과.
어, 정답.
응가도 있는데?
아니, 그걸 왜 말해?
응가, 응가.
안경, 안경.
정답. 정답.
아기.
이 사람 있잖아. 아기, 아기. 저희
아귀.
아귀.
정답.
야구.
야광.
이 사람 윤기.
영국.
내가 유광.
요괴. 옹기.
온기.
이 사람 윤광.
용궁.
영광.
잠깐만.
유괴.
왕국.
일단 먼저 내보는 게 중요해.
자, 십.
구.
작게 작게. 구.
이김.
한 대.
아.
영. 네! 이겼다!
뭐 있어?
영계.
뭐?
영계.
영계, 오케이, 있어, 있어.
영계라는 게 있어.
칠 대 이로 인싸답팀 승리!
예!
서윤, 혜인은 이 분씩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예! 진짜 기분 좋다.
자, 도담이, 건영이는 삼십 초 안에 설명을 끝내야
어떻게 이렇게.
아니, 아니, 자, 육십 초 해주시면 안 될까요?
돼요.
육십 초요.
삼십 초.
아.
아, 삼십 초. 음, 기분 진짜 좋았어요. 왜냐면 제가 물론 게임할 때 이길 때도 있지만 맨날 거의 지거든요. 가위바위보도 어, 실력이 떨어져가지고 되게 못해요. 근데 이번에 오랜만에 이겨가지고 진짜 기분 좋았어요. <laughs> 자신 있어요. 어려운 거 해도 솔직히 잘할 수 있어요. 아, 그렇다고 다음에 어려운 거 하지 마세요, 진짜. 지금 그런 생각 했죠?
저는 둘 다 져서 정말 기분이 안 좋아요.
아, 쫄쫄이 언제 해봐, 쫄쫄이.
어, 이 게임을 하면 재밌을 것 같아. 인싸력도 좀 올릴 것 같기도 하고 되게 시간 날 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시작!
제가 준비한 물건은요, 얘인데요. 이거 진짜 이쁘고요. 얘가 이렇게 여기 누-, 누르면 귀가 올라가서 요즘에 진짜 인기가 많아요. 이게 너무 귀여워서 인기가 많은 것 같고요. 우선 그 다음은 슬라임인데요. 슬라임이 진짜 완전 느낌이 좋고 스트레스를 풀 때 진짜 너무 좋아요. 스트레스가 있-, 있을 때 얘를 만지잖아요. 진짜 너무 좋고요. 유리 조각 같아요. 됐고요. 네, 그 다음은 저희 반 이제 여자애들은 아기자기하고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니까 얘를 가...
일 분 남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색칠을 조금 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하던가 이런 식으로 색칠을 했어요. 그리고요, 얘도 이제 시간 남을 때 스트레스 풀 때 진짜 좋고요. 인스타인데요.
인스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진짜 이쁘고 이 토끼도 있고 <laughs> 디저트도 있는데 얘가 이제 메모지 같은 거예요.
자, 십 초.
어떡하지? 네? 안 돼요. 이런 거에 있는데 요렇게 이런 거 진짜 이뻐요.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하는 거고요. 얘도 너무 이쁘고 너무 이쁘고 이런 거 진짜 너무 신, 신비롭고 이쁘지 않나요?
그만. 시작.
제가 준비한 거는 토끼이고요. 이 토끼 전 액괴를 가져왔는데 이거 제가 만든 수제 액괴거든요. 그래서 수제 액괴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거는 제가 만든 액괴인데 일단 이거는 네, 마블링인데 shaving foam으로 만들었거든요.
마블링이네요. 오, 이뻐요.
근데 특징이 그 너무 구름 같은 느낌 나서 약간 클라우드 같고요.
특징이 뭐예요, 특징이?
그다음에 이거는 투명 액괴인데 제가 직접 해산물 그런 약간 바다 느낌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토핑도 넣고 그래서 진짜 진짜 약간 그 클라우드 슬라임 클라우드 슬라임에다가 이 색깔이랑 그다음에 토핑만 넣었더니 이렇게 예뻐졌어요.
아, 진짜 짱 좋다. 우와, 거품 진짜 잘 나와.
그래서 이 인싸템 추천드리고요. 이거를 어, 여자들은 이제 좀 고학년이 되면서 여자들은 이런 메모지를 좋아하게 돼요.
어, 이것도 진짜 예쁘다.
그래서 보여드리자면 편지지 같은 건데 일단 먼저 여기는 이 편지 봉투인데 진짜 이쁘죠, 이거.
아, 편지 봉투.
진짜 모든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고요. 두 개 중에 하나를 고를 수가 있어요. 진짜 너무 이쁘지 않나요? 제가 제가 진짜 볼 때마다 정말 생각하는 건데.
보라색도 이쁘네요.
땡. 시작.
제가 들고 온 건 이건데 이거 먼저 토끼 모자는 이렇게 추울 때 이렇게 귀 방한도 해주고 이렇게 진품 가품을 보려면 이렇게 입이 이렇게 두 개 나뉘어져 있대요. 그리고 제가 또 준비한 거는 이거 펜들인데요. 얘는 당근 샤프고 그리고 얘는 페, 어, 그냥 볼펜이고 얘는 새싹 볼펜인데요. 이거 진짜 인싸템이라고 친구들도 말해줬어요, 저한테. 그러니까 진짜. 그리고 제가 이렇게 액, 액체괴물도 제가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꿀딱 슬라임이고요. 그리고 대구에서 진짜 진짜 유명한 S, 에스엔에스
땡, 그만.
삼십 초. 음,
시작.
안녕하세요. 저는 건영이인데요. 저는 토끼 모자가 아니고 저는 이 아주 예쁜 쥐같이 생긴 어, 모자를 가져왔어요.
스티치잖아, 스티치.
아, 아 그렇군. 근데 이 이건 어, 하고 저는 이거를 가져왔고요. 저는 아주 느낌이 좋은 이렇게 아주 fidget cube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마술인데요. 이 마술은 선밖에 없는데 이것을 이렇게 주문을 외우면은
수리수리 마수리! 어, 뭐지?
이렇게 마술복으로
와!
그만.
여러분 오늘 재밌었나요?
인싸력 많이 올리셨나요?
앞으로도 핵인싸클럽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핵인싸 클럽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안녕!
인싸 친구들, 나만의 인싸템을 알려주세요.
댓글 달아주시는 분에게는 상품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댓글 달아주세요.